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아지에게 떡을 먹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떡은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이지만 강아지에게는 여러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. 첫째, 떡의 주 재료인 쌀은 강아지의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강아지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곡물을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떡은 매우 끈적끈적하고 질긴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. 이로 인해 강아지가 떡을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킬 경우 목에 걸리거나 소화기 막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작은 크기의 강아지에게는 더욱 위험해요. 셋째, 일부 떡에는 설탕이나 꿀과 같은 단 성분이 들어갑니다. 이런 고당분 음식은 강아지의 비만이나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넷째, 떡을 만들 때 사용되는 첨가물이나 향신료가 강아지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만약 강아지가 실수로 떡을 먹었다면 구토나 설사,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해요. 이상 증상이 보이면 즉시 수의사와 상담하세요. 강아지의 건강을 위해 떡 대신 강아지용 간식을 주는 것이 안전합니다.